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받는 세상을 위한 평화의 메시지. 평화를 빕니다. 임파우스티나 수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하느님의 자비 주일입니다. 제 주보 성녀이신 파우스티나 성녀께서 오늘 제게 특별한 미션을 주셨습니다. 하느님 자비 덕분에 사는 저 임파우스티나 수녀가 여러분에게 하느님의 크신 자비에 관해 말씀드리라고 하시네요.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오장육부, 특히 자궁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자녀를 향한 애끓는 어머니의 사랑이 바로 하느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바로 자비입니다. 하느님께서는 한 사람도 잃고 싶지 않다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되찾기 위해 아흔아홉 마리 양을 두고서 손수 찾으러 가시는 분이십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예수님께서는 당신 가슴에서 피와 물이 빗줄기의 형상으로 흘러나오는 모습으로 파우스티나 성녀에게 나타나셔서 온 세상에 자신의 한없는 자비를 선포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내 딸아, 온 세상에 나의 무한한 자비를 알려라. 내 자비가 모든 영혼들, 특히 죄인들의 피난처가 되기를 바란다. 자비의 대축일 그날은 내 깊은 자비의 바다가 열릴 것이며 내 자비의 샘으로 다가오는 사람에게는 바다와 같은 은혜를 내릴 것이다. 고해성사를 받고 영성체를 하는 사람은 모든 죄와 벌을 사면받을 것이다. 그날 은총의 문이 활짝 열릴 것이다. 그들이 지은 죄가 아무리 악하다 하더라도 죄인들이 내게 다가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하여라. 내 자비는 너무나 엄청나서 누구도 그 깊이를 알지 못할 것이다. 자비의 축일은 내 깊은 자비심에서 유래한다. 부활 후 첫 주일을 자비의 축일로 지내기를 원한다. 인류는 내 자비의 샘에 찾아들기 전까지는 그들은 평화를 얻지 못할 것이다. 내 딸아, 모든 인류가 나의 헤아릴 수 없는 자비를 깨닫게 하여라. 이것은 마지막 시대에 대한 표징이다. 이것이 지나면 정의의 때가 올 것이다. 아직 시간이 있을 때 그들에게 내 자비의 샘에 의지하게 하여라. 그들을 위해 쏟았던 내 피와 물의 공로를 입게 하여라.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직접 알려주신 예수님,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라고 쓰인 자비의 예수님 상본을 잘 아시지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상본으로 나는 영혼들에게 많은 은총을 베풀 것이다. 그러므로 모든 영혼이 이 상본 앞에 나오도록 하여라. 나는 이 상본을 공경하는 영혼들이 멸망하지 않을 것을 약속한다. 그리고 이 땅에서 특히 임종의 시간에 원수를 누르고 승리할 것임을 또한 약속한다. 내가 친히 그들을 내 영광으로서 지킬 것이다. 지금은 하느님의 크나큰 자비의 시간입니다. 하느님께서 세상에 주신 마지막 카드는 바로 하느님 자비의 품으로 뛰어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늘 죄와 죄인을 구별하십니다. 죄는 미워하시되 또 그 사람이 죄를 짓게 한 사람은 크게 벌하시지만 통회하는 죄인에게는 늘 자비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죄가 진홍빛 같아도 눈같이 희어지고 다운같이 붉어도 양털같이 되리라. 어떤 끔찍한 죄라 하여도 하느님의 자비가 용서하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소아, 소아들에서 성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 사랑이 우리를 향한 뜨거운 불가마라면 우리의 죄는 단지 물 한 방울에 불과합니다. 오늘 복음 말씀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그 옆구리를 찔러보려 하는 저희, 저희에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를 화해의 성사로 초대하십니다. 고해성사는 하느님의 자비를 가장 잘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죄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가요? 바로 낙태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죽이는 것보다 더 끔찍한 죄는 없습니다. 낙태는 가장 보호받아야 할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이를 살인하는 죄이기 때문에 대죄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인이 제 젖먹이를 잊을 수 있느냐? 제 몸에서 난 아기를 가엾이 여기지 않을 수 있느냐? 설령 여인들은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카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을 때 하느님께서는 카인에게 네가 무슨 짓을 저질렀, 저질렀느냐? 들어보아라. 아벨의 피가 땅바닥에서 나에게 울부짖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내가 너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어머니 뱃속에서 죽임을 당한 아이들의 수호천사는 하느님 앞에서 그 부당한 죽음에 대해 정의를 외칩니다. 하느님은 정의로우신 분입니다. 이 세상에서 억압받고 고통받는 이들의 울부짖음을 늘 들으시고 정의를 이루어주시는 분입니다. 지난 영상 끝 무렵에 태아 사진이 미켈란젤로의 피에타상에 돌아가신 예수님의 얼굴로 장면이 바뀌는데요. 그것은 바로 엄마 뱃속에서 무죄하게 살해된 아이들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손으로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무죄한 예수님을 처참하게 살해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성금요일 무죄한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대신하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끔찍하고 악한 죄에 대한 대가로 당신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낙태된 아이들의 피는 바로 예수님의 피입니다. 여러분 심장이 뛰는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지금 그 일 초마다 한 명씩 낙태가 이루어지고 있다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하느님을 경외하는 이에게 사월 십일일은 잊지 못할 날짜가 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 헌법재판소는 낙태죄에 대하여 헌법 불합치 판결을 내렸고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까지 관련 법안을 개정하도록 요구되었지만 국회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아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낙태죄는 그 효력을 잃었습니다. 현재는 낙태법 공백 상태입니다. 정부가 제시한 안은 여성 의사에 따라 십사 주까지 낙태를 허용하며 사회경제적 사유 시 이십사 주까지 낙태를 허용한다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영상은 태아가 십사 주까지 자라는 모습입니다. 아직도 임신 십사 주까지는 내 자궁벽에 붙어있는 이 불편한 혹을 떼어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태아는 오 주가 되면 눈, 코, 입이 생겨납니다. 팔 주만 돼도 중요한 장기가 형성되고 십육 주가 되면 엄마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The Precious Feet, 이 작은 발 모양의 배지를 많이 보셨지요? 십 주 된 태아의 실제 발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영국에서 임신 이십 주 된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춤추는 모습을 엠알아이로 찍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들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왼쪽은 임신 중독증으로 이십오 주에 세상에 일찍 태어난 사만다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은 건강하게 잘 자란 이제 두 살이 된 현재 모습이고요. 권투 장갑을 쓰고 있는 아드리안 또한 엄마의 임신 중독증으로 육 개월 되던 차에 일찍 태어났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손과 발 모든 장기를 다 갖춘 육 개월 된 이런 아이를 조각조각 찢어서 낙태하시겠습니까? 엄마 자궁 속에서 수정되는 순간 그 생명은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유일한 인격체입니다. 그 태아의 영혼은 성숙된 상태이며 그 신비로운 수정의 순간 하느님께서는 수호천사에게 그 아기를 맡기십니다. 이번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이 꼭 보셨으면 하는 영화 언플랜드의 낙태 시술 장면을 담았습니다. 임신 삼 개월, 십삼 주까지 하는 임신, 인공 임신 중절 수술인 흡입식 소파 수술 장면이 나옵니다. 보통 아무것도 보지 못한 채 의사의 손 감각만으로 아이를 잡아서 조각조각 찢어서 꺼내는데요. 영화에서는 초음파를 통해서 태아의 움직임을 보면서 하는 최신식 흡입 수술이 나옵니다. 끔찍한 현실이지만 낙태가 어떤 수술인지를 전혀 모르는 젊은이들을 위해서 영상을 넣었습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영화 언플랜드는 가족계획연맹이라는 미국 최대 낙태 기업에서 일하던 애비 존슨이라는 실제 인물의 체험담입니다. 이 영화를 보시면 먹는 낙태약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또한 보여줍니다. 원래는 마침 사월 십일일이 하느님 섭리로 하느님 자비의 주일입니다. 한국 천주교회는 매년 사월 십일일을 기억하기 위해서 가정과 생명을 위한 미사를 봉헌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진심으로 통회하며 예수님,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저는 당신을, 당신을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며 자비이신 주님의 품으로 뛰어 안깁시다. 저는 이곳에서 순례자들을 만나며 낙태 후 증후군으로 낙태에 관해 죄책감을 느끼시고 끔찍한 일을 저지른 그날을 잊지 못해서 괴로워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고해성사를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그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도 스스로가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여 그 트라우마로, 우울증으로, 악몽으로 괴로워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진심으로 통회하고 속죄하여 고해성사를 통해 용서를 받은 죄는 이제 그 죄에 대한 보속을 바치며 생명을 위해서 살면 됩니다. 주변의 낙태를 생각하는 사람들을 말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낙태의 위험에 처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영적으로 입양하며 그 아이를 살리는 것, 그리고 또 가난으로 병고로 죽어가는 이들을 보면서 그들을 돌보며 비록 죽은 아이를 다시 살릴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 기도하며 낙태죄로 인한 상처 치유를 청하며 다른 생명을 살리면서 보속하며 살면 됩니다. 가톨릭 교회에서는 낙태, 인공 임신 중절 수술은 오직 산모의 생명이 위험할 경우 그 가능성을 허락합니다만 그 역시 의사와 산모 부부의 결정에 맡깁니다. 산부인과 의사였던 성녀 잔나 베레타 몰라는 자신의 목숨보다는 태아의 생명을 택하였고 하느님의 종 끼아라 코르벨라도 뱃속에 있던 아들 프란치스코를 살리기 위해 항암 치료를 미루다가 결국은 자신의 생명을 바치게 됩니다. 지난 영상 울지 마라 나인의 과부 묵상에서 제가 잠시 낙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그건 바로 오늘 영상의 주제인 순명하는 아버지, 받아들이는 아버지 내용을 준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나인의 과부 묵상이 부득이하게 낙태를 하는 엄마들을 위로하는 영상이었다면 이번 영상은 사랑하는 부인의, 사랑하는 여자친구의 예상치 못한 임신으로 낙태를 고민하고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고민하는 남자들에게 보내는 성 요셉의 메시지입니다. 요즘은 너무도 자유로운 성문화로 혼전 순결이라는 덕은 이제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많은 여학생들이 엄마가 될 준비가 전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생각지 못한 임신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 해결책으로 너무 쉽게 먹는 피임약, 먹, 먹는 낙태약 복용이나 낙태, 낙태 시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낙태는 산모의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여성에게 평생 지우기 힘든 상처를 남깁니다. 또 무분별한 피임약 사용은 난임 문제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잘못이 여자에게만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회 속에서 든든한 지킴이 남편이 될 준비가 안 된, 소중한 생명을 사랑한 아빠가 될 준비가 안 된 남자들에게 요셉 성인이 그들에게 삶으로 모범이 되어줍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아빠들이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요? 지금 사랑하는 부인의, 사랑하는 여자친구의 뱃속에 있는 아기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남자들이 성 요셉의 도움으로 생명을 받아들이는 은총을 함께 청해봅니다. 마리아를 받아들이십시오. 마리아 뱃속에 있는 아기를 받아들이십시오. 하느님의 가장 큰 축복은 생명입니다. 그 아기에게 살 기회를 주십시오. 아기에게 입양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많은 가정이 아기를 가지고 싶어도 난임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사실 시험관 아기는 낙태보다 더 무서운 죄입니다. 시험관 아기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기회에 젊은이들을 위한 생명윤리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성요셉의 해 특집 평화의 메시지 첫 영상으로 꿈꾸는 성요셉에서 요셉의 네, 네 가지 꿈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교황님 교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세 번째 주제 순명하는 아버지, 그리고 네 번째 주제 받아들이는 아버지를 바탕으로 많이 덧붙이지 않고 교황님께서 쓰신 대로 몇 줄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의 신비로운 잉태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약혼자 마리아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동안 요셉 모르게 사랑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는지, 누구에게 강간을 당한 것인지, 마리아가 자신을 배신한 것인지, 아니면 무슨 말 못할 사고가 일어났는지. 물론 율법상으로는 약혼자 요셉은 마리아를 공개적으로 고발해서 처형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든 사랑하는 마리아가 그렇게 처참하게 죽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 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요셉은 잠에 듭니다.
첫 번째 꿈에 나타난 천사는 요셉의 중대한 문제를 해결, 해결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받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리고 요셉은 바로 응답하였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맞아들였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하느님의 뜻에 순종함으로써 자신이 처한 극적인 사건을 헤쳐나가고 마리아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모든 상황에서 주님 탄생 예고 때의 마리아와 겟세마니 동산에서의 예수님처럼 그대로 이루어지소서 피앗이라고 말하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아무런 조건 없이 마리아를 받아들였습니다. 요셉은 천사가 전해주는 말을 믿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개입하지 않은 마리아의 임신을 받아들였고 마리아는 물론 마리아 태중에 있는 아기를 자신의 아이로 받아들였습니다. 요셉은 마음이 고귀해서 자신이 율법에서 배운 것보다 사랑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여성에 대한 정신적, 언어적, 신체적 폭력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는 오늘날 요셉은 존경할 만하고 섬세한 남성상으로 제시됩니다. 비록 요셉은 모든 내용을 알고 있지는 않았지만 마리아의 명성, 마리아의 존엄성, 마리아의 삶을 보호하기로 합니다. 요셉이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지를 고민하고 있을 때 하느님께서는 그의 판단에 빛을 비추시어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의 의미를 종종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첫 반응은 흔히 낙담과 저항입니다. 요셉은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위해서 자기 생각은 제쳐두고 아무리 이해할 수 없는 일처럼 보일지라도 그 일을 받아들이고 그에 대해 책임을 지며 자기 역사의 일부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이력과 화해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기대와 그에 따른 실망감의 인질로 남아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우리를 위하여 걸어간 영적 길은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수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용하고 화해할 때만 우리는 더 큰 역사와 더 깊은 의미를 엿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힘겹게 견디고 있는 악에 저항하라는 아내의 권유에도 욥은 욥이 한 간절한 응답이 울려 퍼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에게서 좋은 것을 받는다면 나쁜 것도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소? 요셉은 분명 수동적으로 굴복하는 사람이 아니라 용기 있게 굳건한 의지로 상황을 주도하는 사람입니다. 수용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불굴의 용기로 우리 삶을 통하여 드러나는 것입니다. 삶의 모순과 좌절과 낙담이 존재할지라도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데 필요한 힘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뿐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은 하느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로서 우리 저마다가 자신이 걸어온 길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도록 해줍니다. 하느님께서 요셉에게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요셉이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든 분노와 낙담을 떨쳐버리고 우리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더라도 단순히 단념에서가 아니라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로써 우리는 더 깊은 의미에 열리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에 따라갈 살아가, 우리가 복음에 따라 살아갈 용기를 찾으면 우리는 기적적으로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잘못되어 버린 것 같거나 되돌이킬 수 없을 것 같아도 상관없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바위 틈에서도 꽃을 피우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 마음이 우리를 단죄할지라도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마음보다 크시고 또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부활하신 주님의 평화가 함께하길 빕니다.
Okay.
How's that?
All right, a little to the left, angle down just slightly. That's better.
Thirteen weeker. Hold still.
I'm on. Stay still.
You hold my arm, but you can't wiggle it.
Whoa.
You wanna get done, don't you? Deep breath.
Now just hold the probe in place so I can see what I'm doing. Okay. About there.
It just moved away from the catheter.
They always move. That's why I do it this way. Beam me up, Scotty.